그러면 어 제가 인사는 노래와 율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실 수 있지요? 네, 좋아요. 이걸 저는 이제 노래를 가르치는 게 아니고 뇌를 건강하게 하는 뇌체조, 종합 뇌체조입니다. 엄마 아리랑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틀어주세요. 좀 소리 좀 키워주시고요. 그렇지고, 자, 몸 열고. 자, 아라리라, 둘, 둘, 셋, 넷, 아리라. 자, 눌러주세요. 했어요? 갑자기 뭐 노래하고 춤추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소통이 하고 안 되니까 그래요. 자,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음, 자, 이제 지금부터는, 어, 우리 선생님들, 여기 계시는 사장님들, 마음과 몸이 잘 소통하고 있는지 한번 신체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안 벗어도 됩니다. 물 좀 주세요. 자, 손 위로! 어, 근데 여기는 새마을운동만 잘하지 자기 몸 새마을운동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입을 꼭 열어야 돼요. 저를 따라하세요. 자, 위로! 그렇지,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아래로, 위로! 이야, 대단하십니다. 자, 손이 쭉 펴지면 스무 살, 예, 안 펴지면 사십 살, 안 올라가면 팔십 살이에요. 잘하셨어요. 자, 반대로 합니다. 너무 잘하니까 저하고 반대로. 내가 위로 하면. 아, 예, 대단하십니다. 자, 해봅니다. 자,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안으로! 자, 지금 끝까지 따라하신 분은 이십일 세기형 리더. 하다가 포기하면 치매 걸립니다. 끝까지 따라하셔야 돼요. 아, 틀려도 괜찮아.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어? 안 움직이면 큰일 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위로! 오, 예. 자, 아래로! 위로, 아래로! 올라! 목소리가 바뀌면 또 틀려요. 자, 아래로, 위로, 밖으로, 아래로! 아, 대박. 저렇게 웃으신 분들이 공부도 잘하고, 예, 사업도 잘 돼요. 아주 좋아요. 자, 박수 세 번 시작! 하하 하신 분은 계속 돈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안 하시면 밑으로야, 밑으로. 네. 귀가 올라올라야 돼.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태권도 합니다. 자, 태권도 지르기 준비하면, 아, 싸! 합니다. 태권도 지르기 준비!
이거 좀 태권도 좀 해봤어. 이 친구 확실히 장사 잘하실 것 같아. 자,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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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른손 주먹, 왼손은 보자기. 제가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질러! 아니, 야가 아니고. 성질 내면 안 돼, 성질 내면. 성질 내는 순간 뇌세포가 십만 개씩 죽어간대요. 웃으면서 즐겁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야. 즐겨야 돼, 즐겨야 돼. 자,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질러! 어, 아가 아니고 하! 자, 두 번 질러! 주먹! 이건 안 만져도 돼. 자, 너무 잘하니까 요거 주먹. 요건 보자기. 틀리면 웃으세요. 성질 내지 말고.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질러! 주먹! 자, 두 번 질러! 하! 하! 자기 지금 뇌가 건강한 거예요. 이게 치매 안 걸리는 운동인데, 어, 좋아요. 자, 세 번 질러! 소리가 작아졌어. 자, 박수 세 번 시작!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어, 박수는 백 점인데, 박수. 예, 소리는 팔십 점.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치매 예방. 좌뇌우뇌가 건강해지는 운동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 자, 지금! 입을 열으라고 그랬죠? 자, 지금! 펴고! 지고, 지고! 펴고, 펴고! 하하 너무 좋아하시면 안 되고, 말을 따라해. 지고 했는데 하하가 아니고. 자, 지고 하면 지고, 펴고 하면 펴고. 자, 지고! 펴고! 지고, 지고! 펴고, 지고! 펴고, 지고! 지고, 지고, 펴고, 지고! 네, 아, 이거 전부 스무 살이야. 자, 이제 반대로 합니다. 반대로. 내가 펴고 하면 자신 없네. 지고! 펴고, 펴고! 지고, 펴고! 지금 애인 생각하다가 좋아요. 잘하셨어요. 박수 세 번 시작! 자, 이제 치매 예방 운동입니다. 지금부터 젊을 때부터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이십 년 동안 이 어르신들하고 다니는데 여러분 백 살이 돼도 이걸 잘하신 분이 있고 육십오 세인데도 이걸 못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가 좋아요? 백 살이 좋아요? 육십오 세가 좋아요? 그렇게 운동해갖고 택도 없어요. 육십오 세. 백 세를 가려면 어디서든지 웃고 즐겁게 뭘 하면 시기는 잘하시고 그게 백 세예요. 백 세 어르신들 시기 봐야 노래 금방 합니다. 금방. 근데 한 칠십다섯 요래 되신 성격이 좀 급하신 엄마들은 시끄럽다!
노래를 해라! 그러신 분들은 치매가 빨리 오는 거예요. 원말을 하든지 웃으신 분은 아주 건강하시고, 그래서 저도 이런 목표를 가지고 아이고 박사가 뭐 이상하네, 몸을 막 저랬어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치매 올 확률이 아주 높아. 야, 젊게 사신다. 제가 장수대 가면요, 청년도 아니고 총각으로 가나, 총각. 저 뒤에 또 우리 미스코리아가 집에 가면 또 질투 아저씨 분들. <laughs> 어, 좋아요. 자, 치매 예방운동. 자, 열고 닫고 준비하면 아싸 합니다. 자, 열고 닫고 준비. 음, 자, 열고 닫고. 자, 열자를 크게 해야 돼, 크게. 소리가 따라해봐요. 말소리가. 말을 따라하시라. 말소리가 남보다 크면 십 년 더 산다. 그러면 크게 해야 돼요? 작게 해야 돼요? 크게. 그렇지. 이쪽에는 오래 살고 싶은데 이쪽에는 좀 덜 살고 싶은 거야. 자, 자, 갑니다. 열고 닫고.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러면 뭐 백오십 살 거뜬해. 그런데 내가 아홉 번 하라. 이 치매 예방운동을 항상 열 번이 없어. 다 아홉 번이야. 자, 아홉 번을 하는데 가다 틀리면 위험해. 끝까지 맞춰야 돼. 그런데 살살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렇게 해야 돼. 아홉 번. 자, 아홉 번 도전! 갑니다. 크게 해야 돼요. 열고 닫고. 아니, 시작하면 급해요. 아무리 좋아도 천천히. 자, 열고 닫고 아홉 번. 자, 시작! 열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박수 세 번 시작! 네, 아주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밖에는 하늘 기운, 땅 기운, 우주의 기운이, 땅 기운이 확 올라오고 만물이 소생하는 이 계절에 내 몸을 움츠리면 안 돼요. 봄일수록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을에는 옷을 시원하게 입으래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날씨가 조금 화창하니까 옷을 벗고 내일을 벗고 얇은 걸 입고 나와요. 봄에. 그런데 갑자기 저녁이 되니까 이십오 도 올라가는 게 육 도로 뚝 떨어져. 이거는 감기 백발백중이에요. 그러니까 봄에는 좀 더워도 따뜻하게 입고 나오라 그 말이에요. 이건 박사들이 연구한 거예요. 요것만 기억해도 오늘 돈 번 거예요. 돈 번 거. 감기 걸려서 약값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거 한번 배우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하늘 기운과 땅 기운, 우주의 기운, 요걸 뭐라고 하냐면 천지인 웃음이라고 해요. 하늘 기운은 내리고 땅 기운은 올리고 여기에 있는 모든 사장님들 기운을 나한테 끌어오는 거예요. 끌어오는 거. 자, 오른손. 자, 말을 따라하는 걸 했죠. 그렇지. 오른손 내리고 양손 내리고 왼손 내리고 양손 내리고. 자, 입을 벌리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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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번 해봅니다. 시작.
급하니까 막 너무 많이 먹으려고 이러는 거예요. 자, 우리 뇌는, 우리 뇌는 교차할 때 제일 좋다고 그래요. 우리 뇌 안에는 전기가 이 볼트가 흘러. 요거 내려갈 때 이쪽으로 소통하고, 요거 내려갈 때 좌우로 손을 움직일 때, 걸을 때가 가장 뇌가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요걸 정확하게 해야 돼요. 오른손 하, 양손 하.